새는 갑자기 네모하면 안 먹는다.
새는 갑자기 어! 하면 안 먹는다.
아, 갑자기 놀래키면.
그러니까
아니면요.
네.
새는 갑자기 음식을 뺏으면 안 먹는다.
뺏으면 못 먹잖아.
안 먹는 게 아니라 그건 못 먹는 거죠.
그러니까 좀 일반적인 상식을 뛰어넘는 거죠, 이 박사님?
아닙니다.
아, 그래요?
아,
아,
일반적인, 지극히 일반적인 상식이라고 전 생각해요.
새는
말이 어렵죠?
말이요?
네모 안에 들은 말이 어렵죠?
잠시만요. 제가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고요.
네.
새는 갑자기 음, 어, 세상에 이렇게 간단한 말이 있을 수 있나요?
세상에 저런 건방진 표정이 있을 수가.
네.
저거 아니에요? 어두워지면.
어허.
어두워지면.
어두워지면요?
네.
부엉이는 야행성이잖아.
그렇죠. 부엉이는 밤에 쥐 같은 거 잡아먹죠.
예, 야행성이니까. 네? 어두우면 먹잖아.
어두우면 먹죠. 아, 황승용 아나운서 우리 김상혁 씨한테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습니다. 아하. 김 씨, 김 씨 뭔가 하나 좀.
예. 새는 갑자기 열받으면 안 먹는다.
거봐요. 내가 거짓말을 했죠? 아, 김 씨 예리합니다.
새가 일단 새잖아요.
네. 네.
새는 새죠.
예, 근데 그 사람, 아, 그 사람들이 그 그들에게 아마 먹는 거만큼 중요한 게 없을 텐데 안 먹었을 때는 어마어마한 거거든요.
어.
맞아, 새들은요 그 싸면서도 먹던데. 배설을 하면서.
배설을 하면서.
배설을 하면서도 먹는다.
재밌겠다.
아, 그래서 이렇게 막 응?
병아리 같은 것도.
로키 그만.
그만.
그만. 근데 그 혹시 그 이거 말씀드리면 방송에 말씀드리면 안 되지만 이렇게 막 잘 못 알아듣는 사람들한테
네.
네.
나쁜 표현을 쓰는 말 있잖아요.
욕하면 안 먹는다?
글쎄요.
야, 이 새머리야.
그런데 그런데
야, 이 새머리야.
아.
어? 왔다 왔다.
먹다가도 네.
잠깐만요. 왔다 왔다 왔다.
아니 또 시선이 집중되면 사람이 많이 모여서 시선이 딱 집중되면
어허.
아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새가 이렇게 막, 막 먹고 있다가
그렇, 그렇죠. 우리 왜 누가 사람들 너무 주목받으면 하던 거게 딱 멈추게 되잖아요.
꿩 있잖아요.
꿩.
예. 꿩 잡을 때 얘기를 들었었거든요. 이게 갑자기 놀래키면요 날아가지를 못하고 이 날개로 자기를 이렇게 확 숨는데요, 날개 안에.
네.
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갑자기 놀래키면 근데 너무 쉬운 얘기인 것 같고.
놀래켰을 때.
아.
그러니까 뭔가
그죠. 꽝 사냥할 때 꽝들 막 도망가다가 자기가 얼굴만 막 숨겨갖고 잡히고
그렇죠. 저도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요.
예, 그렇게 해서
그러잖아요.
네.
잡는다는
그렇죠.
그래서 그 새 능이라는 이름만 나온 거예요.
근데 나는 저는요.
예.
지금 너무 뜨끔한 게 꿩이 진짜로 이렇게 막 머리만 박고 대가리만 박고 숨잖아요.
네.
그렇죠.
오, 숨으면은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그러지 않을까요?
아, 어두워지니까?
예?
뭐 어떻게 되는?
어두워지면이구나. 밤에 안 먹어?
저기 가까운
새는?
새가 밤에 안 먹어요?
봅시다.
정답.
네.
아까 정확한 정답이 나왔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 정확한 정답이 나왔어요.
정답?
누굴 가리키는 거야?
새는 갑자기 내모면 안 먹는다.
동트면.
어, 아, 초반에 나왔구나.
네, 초반에
그럼 어두워지면 맞잖아요. 어두워지면.
새는 갑자기 깜깜해지면 안 먹는다.
진짜?
새는 어두우면 움직이지도 먹지도 않는다는 인터넷지. 그래서 스펀지 팀은 확인을 위해 밤길을 달려 양계장을 찾았습니다.
갑자기
시끄러운 이 닭들도 갑자기 불을 끄면 먹는 것을 멈출까요?
불을 끄면 사람하고 마찬가지로 잠을 자야죠.
그러면 불을 꺼보겠습니다.
불 끄면 촬영이 안 되잖아.
안 보이시죠?
자외선 촬영해야죠.
적외선 카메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확실히 안 먹습니다.
야.
그리고 잠시 후 닭들은 하나둘씩 잠들기 시작했습니다.
아, 눈앞에 보여야 먹는 거야?
언제 주로 활동하느냐 하는 생활사, 이 한 동물이 언제 주로 활동하는가 하는 것은 오랜 그 라이프 히스토리, 생활사에 의해서 이제 적응이 된 거거든요.
그렇다면 다른 동물들은 불이 꺼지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? 실험해 보겠습니다. 먼저 복설강아지.
복설강아지 아니지?
그물로 만들어진 특수한 실험실에서 먹이를 먹고 싶어하는 강아지와 먹이를 떨어뜨려 놓고
놔줘. 놔줘.
소동합니다. 잘 들어보십시오.
먹고 있네. 어. 해주세요. 아.
잘 먹고 있습니다.
놔줘.
확인해 보겠습니다.
저기서. 오!
불이 꺼지고 주춤거리던 강아지. 곧바로 후각을 이용 먹이를 찾아냈습니다.
걔는 코가 있습니다.
눈보다 눈은
두 번째 실험 동물, 고양이.
양이.
먹는다고 난리다. 오, 아 귀여워.
나 좀 냅둬.
강아지와 마찬가지로 먹이와 고양이 사이에 거리를 둔 후
실질적인데 나
잠시 기다립니다.
아, 저 고양이 성격 심하게 있는데요.
맞아요.
고양이 그냥 지나쳐갑니다.
뭐야 뭐야 뭐야.
이리저리 돌아다니기만 하는 고양이.
아, 먹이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?
그러나 잠시 후 주위를 철저히 경계한 후 먹이를 쉽게 찾아내어 먹었습니다.
어두워지니까.
세 번째 동물, 돼지.
아, 귀여워.
역시 마찬가지 상황의 실험에 돼지는 우왕좌왕 방황을 하더니
하나씩 다 먹고 가네.
말발굽 소리가 나네.
족발이잖아요.
결국 먹이를 찾아내 먹었습니다.
불 켜주세요.
엎었, 엎었나 봐.
그렇다면 날아가는 새에게 갑자기 빛이 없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?
뭐 실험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, 일단 그 새들이 그 날고 있다가 만약에 불이 갑자기 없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방향을 상실할 수밖에 없거든요.
어. 실험이 가능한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날아가는 새에게 갑자기 빛을 없애야 하는 상황이기에 우선 새를 잡아서 날려보겠습니다. 하지만 못 잡았습니다.
어떻게 잡어?
또 한 번 도전해보지만 역시 달아나 버렸습니다. 결국 실험은 불가능한 것인지
잡고 있다가
스펀지 팀은 어둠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. 새가 어둠 속에서 움직이지 않는다면 그때가 기회입니다. 드디어 불을 껐습니다.
불 안 꺼봤나 봐요.
야! 잡아.
잡았습니다.
아, 뭐.
어둠 속에서 움직이지 않는 새는 실험맨의 손에 너무도 쉽게 잡혔습니다.
어, 야.
희한하죠?
잡았습니다. 특이하네.
혹시 우연일지 몰라서 한 번 더 실험해 보았습니다.
아직도 이 새 잘 날아다니는군요. 다시 한번 불을 꺼보겠습니다.
팔이 짧아서 그런가 보다.
역시 어둠 속에서 새는 움직이지 못합니다.
특히 이제 그 청각이나 이런 것을 많이 이용하지 않는 새들은 어, 어둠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, 어, 그 행동들이 이렇게 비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새는 빛이 없으면 만사가 귀찮다.
근데 이 박사님.
네.
너무 초반부에 정답을 맞춰가지고 좀 실망하셨죠?
네. 그만큼 이제 우리 스펀지에 오는 그런 게스트들의 지적 수준이 높다는 거지요.
지금 지금 무색한 변명하지 말고요. 놀랬죠?
깜짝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까 이휘재 씨처럼. 그럼 올빼미나 뭐 부엉이 이런 애들은 뭐냐.
웬만해서인데 그래 눈이.
자꾸 애들이라고 그래서 제가 좀 미안한데.
괜찮아요?
예, 이런 친구들은 귀가요.
애들 좋아할 거예요. 예. 예.
오른쪽 왼쪽이 높낮이가 다르대요.
왜, 왜, 왜?
예, 그래서 좀 더 정밀한 소리를 들을 수가 있고
왜?
아.
그런 능력이 사물을 좀 더 사물의 위치라던가 이런 걸 파악하는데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거죠.
방향.
지금 뭐 과연? 아, 지금 스펀지 갑자기 나와 계시죠?
하나, 둘,
오, 오, 오,
셋, 세 개.
오.